아니, 가상현실 댓글을 달고 있어. 이 무전기를 팀장님께 드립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그러면 컨딩, 타이완의 제일 남단 컨딩에 왔다.
아, 그쵸.
설렌다.
네네. 남쪽으로 간다.
남쪽으로 왔다. 더 간다.
네, 가고 있는 중.
가고 있는 중에 한번 달려본다.
다. 네, 가다가 옆에.
아, 우리 오토바이 이번에 푹 빠지신 양 팀장님.
빨리 하나 질르셨습니다.
지금 뭐 살지 지금 기종을 고르고 계십니다. 네.
와, 이거 헬멧 자체가 무거워요.
예.
좋은 거예요, 이게.
아,
제대로 된 거. 근데 원래 꽉 맞게 껴야 되는데.
지금 볼이 이렇게 되셨어요.
네. 머리통도 쬐고 있어.
볼빨간 사춘기?
We go first. Okay? We go first. First. 더 가니까. 어, 그래.
태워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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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oblem.
아, 타!
타?
계속 타!
배는 게 없네. 타? 배는 게 없어. 이제 가서 하나 사할 거지?
타야지. 이거 어떻게 꺼요?
타.
근데 끄는 방법 알아요.
끄는 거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 얘를.
아, 요거를.
킹. 그치요? 근데 여기다 넣으면 방전돼. 항상 빼야 돼.
아, 꼬가. 알겠습니다. 이게 제 건가요? 이제?
그렇지, 가져.
이 바이크는 이제 제 겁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한국까지? 아, 안 가요? <laughs> 못 가. 아.
자, 지침.
팬티 사이즈 괜찮아요?
네. 네. 오늘 촬영 3일 남았다. 오늘은 호디와 호디인 카이랑의 생일. 생일 잔치는 아침 7시 반부터 하고 일하기 시작합니다.
네, 바닥 물개인데. 맛있게 드세요.
민물 물기 없어요. 민물. 양식 물기.
아, 여자친구한테 보내야 되니까. 인증. 하고 막 머리도 헝클어지고 막 이게 자연스럽게 보여줄 필요가 있어. 그래서 아침에는 멀쩡하잖아 이렇게 했다가 비가 딱 머리 사이만큼만 와.
난 그 곱슬머리도 매력있던데. 비 왔을 때 이렇게 막 꼬불꼬불거리는 거.
죽음이지. 너무 매력 있어갖고.
이 정도였고.
네네. 그러니까 우리 야시장에 어저께 마지막 찍었던 그 멘트들이 좋았는데 거기 마이크로 하도 난리를 쳐가지고
아, 그러네요.
마무리쯤에 똑같은 질문 또 해줘서 그 훈훈한 마무리로 해서 제가 야시장 뒤에다가 스시집을 붙일게요. 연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버려.
저, 네.
오늘 이상한데 복장이 약간 무슨 병정 같은데?
오늘 좀 약간, 아니, 저 옷을 오늘 나오니까 한여름이야.
오늘
그래서 벗고.
아니 갑자기 밥 먹는데 옷을 벗는 거예요.
또 벗어.
또 벗어. 그럼 내가 어저께 괜히 박태환 같다고 그랬나? 내가 후회했잖아.
그게
박태환 같다고 그랬더니 아, 시도 때도 없이 벗는 거요.
아니, 누님 그게 아니고 덥더라고요. 아니, 굉장히, 이게 확실히 진짜 덥구나 그래서 그게 벗었어요. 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찾다 보니까 이거밖에 없었어요. 네, 그래서 바이크로서.
벗어도 멋있을 것 같은데?
그래? 아, 약간 좀 벗고 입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차라리 그지?
약간 그 이상한 것 같아.
시원하게.
어.